먹으러 왔습니다. 친구가 개구리 먹고 싶다고 해서 백화점 내에 있는 개구리 식당. 네, 조금 기다려야 된대요. 저 보면은 토마토 같은 거 하나, 안 매운 거, 그다음에 이게 두 개가 매운 거 같아. 대부분 사람들이 생선 요리 하나, 개구리 요리 하나 이렇게 시켜서 두 개 먹는 사람이 있고, 아, 반전이네. 완전 산더미처럼 나왔어.
맛있네.
생각보다 살이 많다.
괜찮다. 이것도 맛있는데?
다 맛있어.
근데 국물이
개구리, 개구리 진짜 맛있어. 왜 한국에 없을까? 왜 한국에 있어?
한국 사람이 안 좋아.
아니, 맛있어.
아니,
다 먹었습니다. 다 먹었는데도 저 불이 있어가지고 요리가 있어서 계속 끓어. 그리고 지금은 어, 얼굴 왜 이렇게 부었냐? 아, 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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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아. 지금 보면은 가게 웨이팅도 있어요. 어, 그리고 날 꼭 먹으면 얼굴이 붓더라고. 끊고 먹었거든요. 그 생선은 솔직히 말하면 한국 그냥 고등어 조림 같은 게 훨씬 맛있는데, 어, 개구리가 왜 이렇게 맛있냐.